수천억짜리 계약서가 감쪽같이 사라졌다면? 상상만 해도 등골이 오싹하시죠? 실제로 수백만 장의 중요 문서를 다루는 은행들은 매일이 전쟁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한 시중은행이 이 문제를 전자 스티커 하나로 완벽하게 종결시켰습니다. 모든 서류 봉투에 특수 칩을 붙이고 보관함 자체를 스마트 서랍으로 바꾼 건데요. 예전엔 사십 분 넘게 먼지 먹어가며 찾던 걸 이제는 검색창에 치기만 하면 이 분 만에 정확한 위치를 알려줍니다. 더 대박인 건 보안입니다. 승인 없이 서류를 들고 문을 나서는 순간 바로 사이렌이 울리고 씨씨티비가 범인을 찍습니다. 내부 직원의 횡령이나 실수 아예 불가능하게 만든 거죠. 분실사고 제로에 감사 스트레스까지 날려버린 비결. 여러분, 회사의 중요 문서도 이제 스마트하게 지켜야 합니다. 더 많은 기업 보안 꿀팁이 궁금하다면 제 채널의 다른 영상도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